언어는 통하는데 마음은 통하지 않는다면 김선호와 고윤정이 선보이는 2026년 새해 첫 로맨스가 전 세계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를 마쳤다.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되는 이 특별한 작품은 단순한 로맨틱 코미디를 넘어 사랑과 소통에 대한 깊이 있는 이야기를 담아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이 사랑 통역 되나요가 드디어 베일을 벗었다. 제작 발표 단계부터 화제를 모았던 이 작품은 히트메이커 홍자매 작가와 유영은 감독의 만남으로 탄생했다. 두 거장의 협업은 그 자체만으로도 업계의 이목을 집중시켰고 이제 그 결과물이 시청자들 앞에 모습을 드러냈다. 이 사랑 통역 되나요는 다중언어 통역사 주호진과 글로벌 톱스타 차무희의 예측 불가한 로맨스를 그린다. 김선호가 연기하는 주호진은 영어, 일본어, 프랑스어, 이탈리아어 등 여러 언어에 능통한 뛰어난 통역사다. 그의 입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의 말이 전달되지만 정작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데는 서툰 인물이다. 언어라는 도구를 완벽히 다루면서도 사랑이라는 감정 앞에서는 말문이 막히는 그의 모순된 모습은 현대인의 소통 부재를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반면 고윤정이 맡은 차무희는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톱스타다. 수많은 팬들의 애정을 받고 무대 위에서 화려한 조명을 받지만 진정한 자신의 마음을 이해받지 못하는 외로움을 안고 산다. 그녀에게는 수백만 명의 팬이 있지만 진심으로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화려한 겉모습 뒤에 숨겨진 그녀의 진짜 모습은 오직 특별한 사람만이 발견할 수 있다. 이 두 사람의 만남은 우연처럼 시작된다. 통역사와 스타. 언뜻 보기엔 접점이 없어 보이는 두 사람이지만 운명은 그들을 한 공간에 모이게 만든다. 주호진은 차무희의 해외 스케줄에 통역사로 동행하게 되면서 그녀의 일상 속으로 들어간다. 처음에는 단순한 업무 관계로 시작되지만 함께하는 시간이 쌓이면서 두 사람 사이에는 묘한 감정의 기류가 흐르기 시작한다. 유영은 감독은 이 작품에 대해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다. 그는 단순히 언어에 대한 이해가 아닌 사랑과 사람에 대한 이해를 다루고 있다고 밝혔다. 같은 언어를 사용하면서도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아이러니, 이것이 바로 이 작품이 전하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다. 언어는 소통의 도구일 뿐 진정한 소통은 마음과 마음의 교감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두 주인공의 여정을 통해 보여준다. 김선호는 주호진 역을 통해 또 다른 연기 스펙트럼을 선보인다. 차무희와 얽히면서 흔들리는 감정, 이성과 감정 사이에서 갈등하는 모습을 섬세하게 표현해냈다. 평소 냉정하고 프로페셔널한 그가 사랑 앞에서 무너지는 순간들, 감정을 억누르려 애쓰지만 결국 드러나고 마는 진심의 순간들을 김선호 특유의 절제된 연기로 완성했다. 그의 눈빛 하나, 작은 표정 변화 하나에도 캐릭터의 복잡한 내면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 고윤정 역시 차무희라는 캐릭터에 생명을 불어넣었다. 화려한 스타의 이미지와 그 이면의 외로움, 강인함과 취약함을 동시에 지닌 입체적인 인물을 설득력 있게 그려냈다. 주호진을 만나면서 겪는 복합적인 감정의 소용돌이, 설렘과 두려움, 기대와 불안이 교차하는 순간들을 세밀하게 표현했다. 그녀가 보여주는 다채로운 감정 변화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캐릭터에 깊이 공감하게 만든다. 두 배우의 케미스트리는 이 작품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다. 첫 만남의 어색함부터 서서히 가까워지는 과정, 그리고 감정이 폭발하는 순간까지 두 사람이 만들어내는 모든 장면이 설렘으로 가득하다. 때로는 달콤하고 때로는 절절한 그들의 로맨스는 시청자들의 로맨스 세포를 깨울 것이 분명하다. 눈빛만으로도 전해지는 감정, 작은 스킨십에서 느껴지는 떨림, 이 모든 것이 완벽한 앙상블을 이룬다. 이 작품의 또 다른 특징은 글로벌 로케이션 촬영이다. 한국, 일본, 캐나다, 이탈리아 등 3대륙 4개국을 오가며 촬영된 이 시리즈는 각 나라의 아름다운 풍경을 스크린에 담아냈다. 한국의 현대적인 도시 풍경, 일본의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거리, 캐나다의 광활한 자연, 이탈리아의 로맨틱한 풍광이 이야기의 배경이 되어 시청자들에게 시각적 즐거움을 선사한다. 유영은 감독은 각 나라의 특징적인 풍경을 단순한 배경으로만 사용하지 않았다. 장소의 특성이 인물들의 감정선과 맞물려 더 깊은 울림을 만들어낸다. 예를 들어 이탈리아의 로맨틱한 분위기 속에서 두 사람의 감정이 고조되고 캐나다의 광활한 자연 앞에서 자신의 진심과 마주하는 식이다. 시청자들은 마치 두 주인공과 함께 세계 여행을 하는 듯한 경험을 하게 된다. 작품의 완성도를 한층 더 높인 것은 OST다. 멜로망스 김민석, 웬디, 조르파르크, 원슈타인 등 국내 최고의 뮤지션들이 참여해 수준 높은 음악을 선보인다. 각 곡들은 장면의 감정을 증폭시키고 인물들의 내면을 대변한다. 달콤한 로맨스 장면에서는 설렘 가득한 멜로디가 흐르고 갈등과 고민의 순간에는 애잔한 선율이 감정을 자극한다. 음악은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또 하나의 서사가 된다.
주연 배우들 외에도 개성 넘치는 조연 배우들이 극을 풍성하게 채운다. 일본 배우 후쿠시 소타가 맡은 히로는 차무희의 동료이자 친구로 등장한다. 그는 주호진과 차무희 사이에서 미묘한 삼각관계를 형성하며 이야기에 긴장감을 더한다. 이이담이 연기하는 신지선은 주호진의 동료 통역사로 그에게 은근한 호감을 품고 있어 또 다른 로맨스 라인을 예고한다. 최우성이 맡은 김용우는 차무희의 매니저로 현실적인 조언과 따뜻한 위로를 건네는 인물이다. 홍자매 작가는 지난 수년간 수많은 히트작을 탄생시킨 검증된 작가다. 그녀의 작품들은 항상 독특한 설정과 매력적인 캐릭터, 그리고 중독성 있는 스토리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이번 작품 역시 홍자매 작가 특유의 위트와 감성이 녹아있다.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하는 대사들, 예측할 수 없는 전개, 그리고 현실적이면서도 로맨틱한 이야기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다. 유영은 감독 또한 섬세한 연출로 정평이 나 있다. 그녀는 배우들의 미세한 감정 변화까지 카메라에 담아내는 것으로 유명하다. 이번 작품에서도 그녀의 연출력이 빛을 발한다. 두 주인공의 눈빛 교환, 손끝의 떨림, 말하지 못한 감정이 표정으로 드러나는 순간들을 놓치지 않고 포착했다. 또한 각 나라의 풍경을 효과적으로 활용해 시각적 아름다움과 서사적 깊이를 동시에 달성했다. 이 작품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현대인의 소통 문제를 다루기 때문이다. 디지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역설적으로 진정한 소통의 어려움을 겪는다. SNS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지만 정작 마음을 나눌 사람은 없다. 같은 언어를 사용하면서도 서로를 이해하지 못한다. 이 사랑 통역 되나요는 바로 이런 현대인의 고민을 정면으로 다룬다. 주호진과 차무희의 이야기는 결국 우리 모두의 이야기다. 누구나 사랑 앞에서는 서툴고 마음을 전하는 것이 두렵다. 상처받을까봐, 거절당할까봐 진심을 숨기고 산다. 하지만 이 작품은 용기 있게 마음을 여는 것의 아름다움을 보여준다. 비록 서툴고 어색하더라도, 실수하고 후회하더라도 진심으로 다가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한다. 작품 속에서 언어는 중요한 소재로 등장한다. 주호진은 여러 언어를 자유자재로 구사하지만 정작 사랑의 언어는 모른다. 반대로 차무희는 무대 위에서 수많은 말을 하지만 진심은 전하지 못한다. 이들이 서로를 통해 배우는 것은 새로운 언어가 아니라 마음을 여는 법이다. 말보다 중요한 것은 진심이고 유창함보다 중요한 것은 솔직함이라는 메시지가 작품 전반에 흐른다. 또한 이 작품은 문화적 차이와 이해에 대해서도 이야기한다. 다양한 국가를 배경으로 하는 만큼 각 나라의 문화와 정서가 자연스럽게 녹아든다. 한국의 정, 일본의 섬세함, 서양의 직설적인 표현 방식 등이 충돌하고 조화를 이루면서 글로벌한 감각을 살린다. 문화가 다르고 언어가 달라도 사랑과 우정이라는 보편적 감정은 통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넷플릭스를 통한 전 세계 동시 공개는 이 작품에 더 큰 의미를 부여한다. 언어와 국경을 초월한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소통과 사랑을 이야기하는 작품이 공개되는 것 자체가 상징적이다. 한국 드라마는 이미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고 이 작품 역시 글로벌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으로 기대된다. 제작진은 촬영 과정에서도 완벽을 추구했다. 해외 로케이션 촬영은 물리적으로나 시간적으로 큰 부담이지만 리얼리티를 위해 감행했다. 스튜디오 세트가 아닌 실제 장소에서 촬영함으로써 배우들도 더 자연스러운 연기를 할 수 있었다. 이탈리아의 골목길을 거닐고 캐나다의 자연 속에서 대화를 나누는 장면들은 그래서 더욱 진실되게 다가온다. 의상과 메이크업, 소품 하나하나에도 섬세한 신경을 썼다. 차무희의 화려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은 그녀의 톱스타 이미지를 완벽하게 표현한다. 반면 주호진의 단정하고 프로페셔널한 복장은 그의 성실한 성격을 드러낸다. 각 캐릭터의 옷차림만 봐도 그들의 성격과 상황을 짐작할 수 있을 정도로 디테일에 공을 들였다. 촬영 기법도 주목할 만하다. 로맨틱한 장면에서는 부드러운 조명과 따뜻한 색감을 사용해 분위기를 살렸다. 감정이 고조되는 순간에는 클로즈업으로 배우들의 미세한 표정 변화를 포착했다. 넓은 풍경을 담을 때는 와이드샷으로 두 주인공의 작은 존재감을 강조하면서도 그